부스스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이것을 소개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핵심입니다. 요즘같이 습도 높은 장마철 헤어스타일 너무 힘들지 않나요? 볼륨이 죽으니 못생겨 보이죠? 습기로 인해 부스스해진 머리 때문에 얼굴이 커 보이고 지저분해 보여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머리를 감고 예쁘게 말렸는데 밖에 나가자마자 볼륨은 가라앉고 잔머리는 날리며 선크림 바르고 화장한 얼굴에 붙어버리고 부스스함 때문에 페이스 라인이 지저분하고 들떠 보여서 얼굴형이 넓어 보이는 느낌. 특히 장마철 습도 80%가 넘는 날엔 더 심하죠. 비 오는 날, 약속이라도 있는 날엔 1시간 넘게 준비했는데도 정작 밖에 나가면 30분도 안 돼서 머리가 흐트러지고 볼륨은 사라져버린 적이요. 이 문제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 그리고 진짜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부스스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이것을 소개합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영상 안에 소개해 놓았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단 한 번만 따라해도 효과가 확실한 장마철 부스스한 반곱슬머리 관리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미용 전문가분들 노하우를 종합해 꾸준히 적용시켜 활용해 보았고 효과 본 방법만 엄선했습니다. 곱슬머리 왜 이렇게 부스스해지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머리카락의 성질 때문만은 아닙니다. 비밀은 바로 큐티클에 있습니다. 머리카락을 현미경으로 보면 마치 물고기 비늘처럼 생긴 큐티클층이 겹겹이 쌓여 있어요. 이 큐티클은 수분과 열에 매우 민감한데요. 샴푸를 하면 수분이 머리카락에 흡수되면서 이 층이 다 열려버립니다. 이때 잘못된 방법으로 말리거나 젖은 상태에서 오랜 시간 방치하게 되면 이 큐티클이 손상되어 모발이 제멋대로 휘고 건조하게 부스스해지는 거죠. 특히 요즘 같은 장마철엔 공기 중 습기까지 머리카락에 흡수돼 스타일이 무너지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게 되는 거고요. 그럼 많은 분들이 무심코 하고 있는 잘못된 루틴 어떤 게 있을까요? 첫째, 절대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있으면 안 됩니다. 머리를 감고 나면 큐티클이 다 열리는데 그 상태로 수건 안에 있는 머리카락은 습기와 열에 갇혀 손상을 유발하고 두피 위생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수건으로 머리카락을 세게 비비는 것, 이건 마치 열린 큐티클을 찢어버리는 격이에요. 둘째, 고개를 숙인 채로 머리를 말리거나 아래에서 위로 털며 말리는 것. 볼륨은 살릴 수 있을지 몰라도 큐티클을 거스르면서 더 많은 부스스함을 유발하게 됩니다. 셋째, 머리카락이 완전히 다 마른 후에 에센스를 바르는 것. 이미 큐티클이 손상된 헤어에 아무리 에센스를 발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장마철 제대로 마르지 않은 옷을 입으면 이상한 냄새 나잖아요. 우리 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대로 건조되지 않은 머리에서는 악취가 날 수 있어요. 장마철 헤어스타일링에서는 그래서 두피 건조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루틴은 어떻게 될까요? 첫째, 샴푸 후 물기는 수건으로 부드럽게 지그시 눌러 흡수시킵니다. 절대 수건으로 비비지 마세요. 둘째, 젖은 상태에서 바로 no wash 트리트먼트를 도포합니다. 50원에서 500원 동전 크기로 머리 길이나 숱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큐티클층을 코팅해 손상을 막아주며 모발을 덜 푸석하게 하여 찰랑거리고 윤기를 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기 사용 시 데미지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니 되도록 꼭 발라주세요. 셋째, 드라이는 두피부터 완전히 건조시킨다는 생각으로 드라이를 해야 합니다. 이때 처음부터 아주 뜨거운 바람이 아닌 찬 바람으로 말려주시고 어느 정도 눅눅한 상태가 되면 찬바람, 뜨거운 바람을 번갈아 가며 말려주세요. 이때도 너무 고열인 뜨거운 바람의 드라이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된답니다. 모량이 많은 부분부터 말려주시면 되는데 뒤통수, 관자놀이 부분, 아래 헤어 부분 순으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마무리는 손으로 빗질해가면서 찬바람으로 해주세요. 반드시 바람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큐티클 방향에 맞춰 말리는 게 핵심입니다. 넷째, 앞머리나 정수리는 반대 방향 가르마로 말려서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들어주세요. 다섯째, 비가 오는 날, 습도가 높은 날에는 단순히 드라이기로만 한 스타일링은 외출 시 금방 다시 부스스해지고 볼륨이 쉽게 죽어버려요. 그래서 반드시 이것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이것은 바로 들떠있는 큐티클을 눌러주어 윤기나는 잘 정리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게 해주는 스타일링 필수템 고데기입니다. 헤어 고데기는 부스스한 머릿결을 매끄럽게 잡아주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평소에도 사용해주면 좋지만 장마철에는 반드시 고데기를 사용해주세요. 지저분한 헤어스타일은 우리를 어딘가 게으르고 지저분하게 보이게 하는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몇 번 쓱쓱 슬라이딩만 해주시면 우리의 인상이 깔끔하게 변하는데 안 할 수 없잖아요. 고데기로 머릿결을 정리하실 때는 곱슬의 부스스한 그 장점을 살려 속은 놔두고 겉면과 페이스 라인과 같이 보이는 부분만 고데기를 하게 되면 훨씬 빠르게 스타일링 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이때 완전히 착 달라붙게 펴는 것이 아닌 포물선을 그려주듯이 펴주시면 볼륨도 살리면서 결정리를 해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느 정도 결정리가 되었으면 속머리에 장마철 습한 날씨에도 절대 사라지지 않는 볼륨을 찝어주어야 합니다. 나이아가라 고데기를 사용해서 볼륨이 필요한 옆통수에 3초 꾹 눌러준 뒤 식혀주면 빵빵한 볼륨이 생겨나고요. 머리를 감기 전까지는 이 볼륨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속 볼륨은 살아있어야 훨씬 생기 있는 얼굴이 될 수 있으니까요. 꼭 해봐 주세요. 사실 여기까지만 하셔도 웬만한 습도 높은 날에 깔끔한 헤어스타일 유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자리나 완벽한 고정을 원하신다면 고데기한 부분을 섹션을 나눠서 스프레이를 뿌려주세요. 이때 픽서나 가벼운 입자의 스프레이를 사용해주시면 백탁 현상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고데기로 고정을 시켜주면 정말 비를 맞아도 흐트러짐 없는 유지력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앞머리가 있으신 경우에는 고데기로 뿌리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열을 주세요. 이렇게만 했을 경우 저는 미용사가 아니다 보니 볼륨이 고르게 나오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볼륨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넣어주기 위해서 헤어롤을 말아줍니다. 픽서나 얇은 입자의 스프레이를 약간만 도포해주세요. 앞머리를 들어 머리 속에 뿌려주시고 메이크업을 하시는 동안 롤로 말아 놓아주세요. 헤어롤을 빼면 봉긋 볼륨이 살아있을 텐데요. 가볍게 손빗질을 해주시거나 원하는 모양으로 정리해주시면 볼륨이 잘 유지되는 앞머리가 탄생됩니다. 한 번 더 고정을 원하시면 원하는 모양을 잡은 뒤에 한 번 더 스프레이나 픽서를 뿌려서 고정을 해주세요. 여기서 방향이 중요한데요. 위나 정면에서 뿌리지 마시고 아래쪽에서 대각선 사선 방향으로 위로 해서 뿌려주시면 볼륨이 죽지 않는 완머리 완성입니다. 이제 문제는 남은 잔머리죠. 아무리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잘해도 잔머리가 뻗치고 부스스해지면 전체적인 이미지가 지저분해 보여요. 특히 이마 라인, 귀 옆 라인, 목 뒤 라인의 잔머리가 부스스해지면 더더욱 그렇답니다. 이 잘 보이는 부분들은 반달 고데기 등으로 한 번 더 페이스 라인에 맞춰 잘 펴주시고 마무리로 픽서나 하드왁스를 엄지와 검지에 소량 묻혀 잔머리를 튕겨주듯이 발라서 한 번 더 고정시켜주세요.
또한 스타일링 후 수분 공급도 필수입니다. 수분이 부족한 머리는 외부 습기를 더 빨아들이기 때문에 다시 곱슬기가 심하게 될 수 있어요. 미스트 타입 에센스를 사용하거나 스타일링 오일을 발라주시면 스타일 유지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참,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려야 했는데 깜빡했네요. 머리를 감을 때 뜨거운 물로 감게 되면 더욱 건조해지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로 감아주시고 마지막 마무리는 찬물로 헹궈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 알려드린 루틴을 정리해 볼게요. 메모 준비되셨나요? 장마철 헤어관리 루틴 8단계. 1단계 미지근한 물과 찬물 마무리 샴푸 후 타월로 감싸거나 비비지 말고 누르듯 흡수시키기. 2단계 젖은 상태에서 no wash 트리트먼트 바르기. 3단계 두피부터 드라이 시작, 바람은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4단계 앞머리 정수리는 반대 가르마로 드라이해 볼륨 살리기. 5단계 장마철 스타일링 킥, 고데기로 머릿결 정리, 나이아가라 고데기로 속볼륨 넣어주기. 6단계 좀 더 강력한 고정을 원할 경우 섹션을 나눠 스프레이 도포하고 다시 고데기로 한 번 더 고정. 7단계 반달 고데기로 페이스 라인 정리, 픽서나 왁스로 잔머리 마무리. 8단계 마지막 수분 공급, 미스트 타입 에센스 및 오일로 마무리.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장마철에도 당당하고 산뜻한 머릿결 어렵지 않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헤어 루틴 헤어풀데이즈가 끝까지 함께 할게요. 단순히 영상을 보시기만 한다고 해서 장마철 산뜻한 헤어스타일이 저절로 완성되지 않는답니다. 쉬운 방법이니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